자, 사회복지 업무 자동화 어, 육 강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저번 저번 시간에 브이비에이 기초 과정을 좀 간단하게 이제 공부를 이제 했고요. 어, 그다음에 이번 강의는 이제 대장과 업무일지를 연결해서 어, 그러니까 대장을 업무일지랑 연결을 해서 업무일지를 만들어 보는 걸 그런 거 작업을 좀 해볼 겁니다. 어, 이번부터는 그 저번에 했던 그 뭐 대장이라든지 업무일지 폼이라든지 그런 걸 이제 활용할 거기 때문에 어, 저번에 했던 것들은 좀 지나쳐 좀 빨리 진행할 거고요. 그리고 엑셀도 제가 좀 어느 정도 좀 만들어서 좀 빨리빨리 진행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업무일지랑 운용일지랑 이게 지금 뭐 수식이 다른 게 아니라서 그냥 같은 거라서 그냥 하나로 묶어버리면 어떨까 합니다. 예, 그래서 뭐 이거 뭐 어려운 것도 아니고 그냥 어차피 같은 수식 활용하는 거니까, 그쵸? 예, 이렇게 정리하도록 할게요. 예, 그리고 예, 그러면 네, 엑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먼저 업무일지 총괄대장 업무일지 한번, 아, 업무일지 먼저 열어볼게요. 네. 그 이게 지금 총괄대장에 연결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건데 그냥 업데이트 해주시면 됩니다. 네. 계속하고, 자, 이거 일단 여기다 놓고요. 총괄대장 볼게요. 자, 총괄대장. 그 많이 다르지가 않죠. 지금 업무일지 폼 저번에 만들었던 거 그냥 그대로 활용했고요. 운용일지 폼 그대로 활용했습니다. 네. 그리고 상담은, 아, 상담대장이 총괄대장하고 약간 다른 점이 뭐냐면 다 똑같이 총괄대장 있는 거를 지금 다 들여온 거예요. 자, 총괄대장이 기본적으로 성명, 등록번호, 주민번호 들어가고 주민번호는 생년월일만 추출했고 여기서 나이 따로 추출했고요. 어, 여기서 성별, 수급, 차상위, 전화번호, 연락처 이런 식으로다가 네, 아, 수출을 어, 이렇게 총괄대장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업무일지가 이제 업무일지 이제 대장들이 있는데 여기 이제 그 상담대장 먼저 상담대장만 먼저 만들어 봤어요.
총괄대장 있는 걸 가져오는 거죠. 총괄대장, 어, 총괄대장의 name list 이 번, 네, 이런 식으로다가 다 갖고 오면 됩니다. 네. 다 똑같아요. 그 아마 여러분 아실 거예요. 그, 어, 여기에다가 이제 총괄대장, 그 여기 지금 저는 이렇게 그냥 그 했는데, 그냥 만약에 총괄대장 있는 거를 이제 갖고 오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에 는 하고, 그쵸? 여기도 놓고 치면 그냥 갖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 수식을 그대로 활용을 한 거죠. 총괄대장 시트, name list, 그쵸? 예. 이 name list는 뭐냐면, 원래 그 VLOOKUP 함수를 하려면 그 VLOOKUP 함수에서 씨 파이브 이 값과 같은 거를 어느 목록에 있는 걸 찾을 거냐라는 건데, 총괄대장에 시트의 name list 이름을 지정해 준 거예요. 여기 총괄대장에 보시면 name list라고, 예, 이렇게 이 영역이 name list라고 이름을 지정해 준 겁니다. 이름 지정 방법은 이렇게 한 다음에 그 수식에서 이름 정의 해가지고 여기다 이름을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어, 다른 거 하나 해볼까요? 이렇게 예. 고 이름 정의, 예. 하고 name list 투 확인 눌러주면 여기 생겼죠. 그리고 combo name list name list, 예, 이렇게 정의가 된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아무튼 그 상담대장 이렇게 작성해 주시고, 여기가 그 전에 있, 있지 않았던 게 있는 게 뭐냐면 바로 이 실인원과 횟수예요. 자, 실인원 어떻게 했나 한번 볼게요. 어, count if 잡아주고요. 씨 오부터 씨 오까지 해서 이와 같은 게 있냐 없냐, 그래서 있으면 이 값이 일인 거고, 그렇지 않으면 그 빈칸인 거고, 그래서 같은 이름이 두 개가 있, 으니까 여기에 실인원이 영이가 된 거예요. 그 없이 된 거고, 예, 이렇게 된 거죠. 만약에 여기 홍길동이 있으면 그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리고 방금도 수식이 걸려져 있으니까 그 방금 읽어준 거죠. 예. 등록번호 왜 안 나오냐? 아, 아까 제가 뭐 하면서 없앴죠. 예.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횟수는 이제 날짜 중심이에요. 같은 날에 있으면 그게 횟수가 어, 일인 거고, 자, 그렇지 않을 경우에 다른 날짜이면 무조건 일인데, 만약에 위에 거랑 같다라고 하면 횟수가 그냥 그 빈칸인 거예요. 어, 요거는 이따가 그 어떻게 적용되는가를 보시면 좀 더 쉽게 어, 아, 이래서 이렇게 만들었구나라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업무일지 넘어갈게요. 자, 일단 대장 만들기. 자, 상담 대장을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 이건 제가 지금 수식 미리 다 걸어 놓은 거고요. 어, 수식은 좀 이따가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대장 만들기니까 상담 대장 만들었으니까 신규 상담 한번 만들어 볼게요. 똑같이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어, 마우스로 해서 긁으면 똑같이 생겨요. 그러면 이거 신규 상담이었죠, 아까. 신규 상담 걸고 신규 상담 대장, 네, 이렇게 겁니다. 네. 그리고 요건 다시 없애주시고, 네. 아까 총괄대장이 소오, 네. 석일동, 옥일동 신규 상담했다고 해요. 얘는 이월 일일이고 얘는 이월 이일이고. 네, 이렇게 가고요. 아, 하나만 더, 어, 그리고 노래교실을 만들어 볼게요. 자, 똑같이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해주시면 홈페이지 이천팔, 이게 뭐지? 잠시만요. 지금 이거 하는 과정에서 뭔가 좀 에러가 난 것 같아요. 그치? 뭐 이런 걸 제가 만든 적이 없는데.
글쎄요. <laughs> 여기 만족이 없는데 막 이렇게 튀어나오네. 일단 얘는 삭제하겠습니다. 네. 뭔가 이상하면 그냥 삭제해버리면 돼요. 이상하네. 글쎄 왜 이렇게 충돌이 일어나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그냥 넘어갈게요. 자, 노래교실. 자, 얘는 노래교실입니다. 자, 노래교실, 노래교실. 네. 아, 하고 노래교실은 아마 좀 많이 들어오겠죠. 그쵸? 예. 한 서너 명. 예. 고노도로 그냥 합시다. <coughs> 죄송합니다. 제가 감기가 <coughs> 어저께부터 좀 걸렸었는데 죄송합니다. 중간중간에 좀 제가 흑흑거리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하고 얘는 다 이월 일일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월 이일, 여기서부터는 예. 이렇게 가고, 자, 내용은 노래교실 오리엔테이션 담당자 김영 노래교실. 아, 뭐 글자 알기 외우기 이건 필요가 없겠죠. 네, 이런 식으로 얘도 김영이죠. 자, 그럼 여기는 횟수가 일이고 여기는 횟수가 일, 다시 없고 없고 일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날짜별로, 왜냐면 상담 같은 경우는 실인원, 뭐 연인원 횟수가 다 똑같, 저기 연인원 횟수가 다 똑같죠. 그 상담은 한 명당 개인당 이제 하나니까. 근데 이제 노래교실 같은 경우는 횟수 이런 것들은 이제 단체로 하는 프로그램이니까 중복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횟수는 따로, 연인원 따로, 횟수 따로 된다라는 거, 에, 그것 때문에 요거를 좀 만드는 겁니다. 따로.
이제 가져오는 걸 일단 아, 해볼게요. 자, sumifs 함수 사용했고요. 상담 시트에 큐 오부터 이십에 있는 걸 갖고 와라. 아, 상담 오에서 이십 중에 비사와 같은 거, 날짜 같은 거를 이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거 값을 갖고 오되 아까 거기서 봤던 거, 어, 함수에서 이제 얘랑 얘랑 같은 거에서 이제 갖고 와라, 어, 라는 함수고요. 어, 요거는 이제 작거나 같다 더 붙죠. 예, 이렇게 된다는 거. 횟수는 상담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냥 그 일계랑 거의 똑같아요. 왜냐면 그 굳이, 어, 상담은 이제 맨투맨으로 하는 거니까 이렇게 이제 가져온다라는 거. 어, 그 다음에 두 개. 월계가 재밌는데 월계는 이제 달별로 이제 끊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지금 이월 달로 기준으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월 달로 기준으로 했으니 자, 작거나 같다 비사, 아, 아까 그, 어, N 여기 상담 시트 엔오 날짜가 있는 걸 함수 다섯 개를 갖고 오는데 그 날짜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그 지금 요게 개수가 다섯 개, 다섯 개를 갖고 오겠죠. 그 중에서 빼라. 뭘 빼냐? 같은 건데 emonth, emonth 함수는 어, 요거를 월로 그 이 함수를 그 전에 있던 월로다가 만들어 주는 겁니다. 여기서 해볼게요. 예. 이렇게 자, 네. 네. 아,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는 이렇게 바꾸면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에어먼스 마이너스 일은 이걸 기준으로 한 달을 그 월을 빼봐라 라고 하면 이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얘를 영으로 한다. 그러면 이월 달 마지막 달이 되고요. 일로다가 하면 삼월 달 마지막 날이 됩니다. 아, 그래서 기준, 현재 기준으로서 전달에 있는 걸 빼라. 그래서 얘가 사가 되는 거예요. 아까 여기 일월 달이었죠. 그럼 얘도 일월 이십팔일로 바꿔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삼 일로 됐죠. 네, 이런 식으로, 어, 되는 겁니다.
네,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수식을 다 일단 다 걸어놨기 때문에 어, 일단 절대값을 잡아줄게요. 절대값 잡아주고 비사는 굳이 잡을 필요 없죠. 네, 얘는 굳이 저건 잡을 필요 없어요. 아, 여기까지 해놓을걸. 얘는 아무것도 아닌데 시간을 잡아먹으니까 이런 거 안 하려고 미리 만들어 놓은 거였거든요. 아, 그런데도 시간이 빨리 가네요. 아직 뒤에 한 번 좀 더 해야 되는데. 네. 네. 이렇게 하고 약간 밑으로 내, 내려주죠. 접수는 아무 의미 없고. 자, 그러면 아, 아, 비사도 잡아줘야 되는구나. 비사도 잡을게요. 잡고 이거 아무 의미 없죠. 아무 의미 없- 아, 아무 의미 없지 않는데 시간을 많이 허비하니까, 그쵸? 왜 또 이렇게 되냐. 네. 그럼 여기는 상담이 아니라 신규 상담 시트잖아요. 그럼 여기를 바꿔주는 거예요. 컨트롤 H 누르시고요. 상담을 신규 상담으로 바꿉니다. 거기 확인해, 확인해보, 이런, 이런 거 작업할 때는 확인해보면서 넘기는 게 좋아요. 네. 할게요. 예, 모두 무시하고. 네. 왜 오류가 나지? 그러면 신규 상담, 예, 이렇게 됩니다. 이월 일일에 뭐가 있죠? 네. 네. 이월 일일까지 두 개밖에 안 되냐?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노래교실도 같아요. 네. 상담이었죠. 상담에서 노래교실로 바꿉니다. 네. 그래, 이 횟수에 횟수, 횟수는, 음, 아까 이걸 가져오면 안 되죠. 횟수는 얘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자, 노래교실에 Q가 아니라 이제 R을 갖고 올 거죠. 여기 R이 되는 겁니다. 알오부터 알이십 노래교실 날짜 같은 것 중에 비파랑 같은 거. 네. 그 다음에 이제 작거나 같다예요. 자, 노래교실에 R. 아, 이건 M이구나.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음. 노래교실에 R을 이제 갖고 오는 거죠. 네, 이렇게 하면 이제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 일단 숫자 갖고 오는 건 여기서, 여기서 끝낼게요. 네.